자, 반갑습니다. allconTV입니다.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릴 것은 저 본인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드래곤로드 베스트 폭탄 열네 가지와 보너스로 버그폭 세 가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오동폭입니다. 까는 곳은 로비 계단입니다. 자, 이제 로비 계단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붙어주시고 여기 검은색 진한 선이 있는데 여기다 에임을 두신 상태로 더블유 누르시고 까주시면 됩니다. 자, 두 번째 보방 일 층에서 쓰리깡폭입니다. 자, 쓰리깡폭 같은 경우는 여기 라인에 서주시고 보방 일 층에 여기 라인에 서주시고 여기 별 있는 라인 여기다가 그냥 더블유 누르고 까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간판에서 어깨폭입니다. 자, 어깨폭 같은 경우는 간판 여기 모서리에 붙어주시고 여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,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부분에 위에서 이, 삼 센티미터 정도 가만히 에임 대시고 까주시면은 어깨폭입니다. 네 번째 보방 일 층에서 언더 일 초폭입니다. 여기 모서리 끝에 서주시고 여기 별 있고 이쪽에서 약간 떨어진 부분 한 이쯤에 에임을 두시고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 이쪽 별에서 약간 오른쪽 가만히 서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하면은 언더 일 초폭입니다. 자, 다섯 번째 보방 이 층에서 언더 일 초폭인데 이거는 바로 앞에 터지는 게 아니라 조금 깊숙이 들어갑니다. 자, 여기 위에 살짝 걸쳐지신 상태로 올라와 주시고 여기 삼각형이 있는데 한 이쯤, 여기 진한, 진한 별 있는데 한 중간 라인 이쯤에다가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 여섯 번째 간판에서 관계폭입니다. 아까 세 번째에 배웠던 간판에서 오케폭 까던 자리 여기 그대로 붙어주시고 더블유에이 누르신 상태로 이쪽 별 간판 보시면 여기 딱 붙어있는 별이 있는데 여기다 에임을 두시고 더블유에이 까시면 됩니다. 자, 일곱 번째 간판에서 관계 낚시폭입니다. 여기 간판 보시면은 한 대충 이쯤에 서주신 상태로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 별이 있습니다. 오른쪽 별에다가 에임을 두시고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 여덟 번째 쓰리깡에서 포차 일 층 굴림폭입니다. 자, 쓰리깡 여기 모서리에 이렇게 서주신 상태로 여기 창문 중간쯤에 에임을 두시고 우클릭 누르신 상태로 더블유에이 자, 아홉 번째 건물 뒤 노방 쪽에서 간판폭입니다. 자, 여기 벽에 이렇게 붙어주시고 여기 별, 오른쪽 별에 에임 대시고 더블유에이 까주시면 됩니다. 자, 열 번째 트럭에서 간판폭입니다. 자, 여기 트럭 끝에 모서리에 서주시고 여기 오른쪽에서 하나, 두 번째 거 여기 구-, 여기 뭐 달린 거에다가 에임을 두시고 더블유디 점프 점프하고 까시면 됩니다. 랭크 전에는 이게 있지 않기 때문에 여기 모서리에서 대충 오른쪽 위에 한 이쯤 대충 감으로 에임을 대시고 더블유디 점, 더블유디 점프 점프. 자, 이렇게 까주시면 됩니다. 열한 번째 노방 이 층에서, 아, 노방 이 층 삼 번에서 보방 이 층 폭입니다. 여기 노방 이 층 삼 번 여기 모서리에 서주시고 폭을 드신 상태로 그냥 대충 별 이쯤에 대시고 더블유디 까시면 됩니다. 자, 열두 번째 노방 이 층 삼 번에서 디귿자 폭입니다. 아까 보방 이 층 폭 갔던 그 자리 그대로 에임을 두시고 여기 별 있는데 내려오셔서 여기 중간에 에임 두시고 더블유디 점프하고 까시면 됩니다. 자, 열세 번째 미니포차에서 로비 의자방 일 초 폭입니다. 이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랭크전 같은 경우는 여기, 여기 기둥이 없습니다. 없어서 여기 앞으로 딱 붙기 때문에 어떻게 까셔야 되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에임으로 가둬둔 요 빨간 색깔 이게 있긴 있는데 여기 딱 붙, 딱 여기 붙으신 상태로 D를 살짝 누르시면서 한 이 정도 남을 때까지 빼주시고 에임은 똑같이 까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오른쪽 끝에 붙어주신 상태로 여기 이별 뭐 대충 요쯤에서 위로 올라오시다 보시면 있는 이별 여기다 에임을 두시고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 자, 열네 번째 노방 이 층 삼 번에서 포차 이 층 폭입니다. 자, 노방 이 층 삼 번 오시면은 여기 총 쏜 곳 여기 붙어주신 상태로 두 번째 종구에서 위로 좀 올라오시다 보면은 여기 쌍별이 있습니다. 진한 게. 요 오른쪽에다 에임 두시고 백키 누르시고 더블유디 떨어지면서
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이렇게 까시면은 포차 이 층 폭입니다. 자, 보너스 첫 번째 보방 이 층에서 오동 버그폭인데 여기 일단은 오동에 타겟이 있고 요 보방 이 층 이쪽 간판 모서리에 붙어주신 상태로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 모서리 라인에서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은 여기 약간 반투명한 별이 있습니다. 여기다 에임 두신 상태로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
자, 두 번째 야시 디귿자에서 로비 버그폭입니다. 자, 정확히 디귿자는 아니고 여기 총쏜 부분 여기에 가만히 서주시고 여기 쌍별 있고 여기 진한 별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쌍별 라인에 이쯤에 여기다 에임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은 로비에 폭이, 폭이 터집니다. 자, 보너스 세 번째, 포차 이 층에서 빨방 끝, 이제 요쯤에, 요쯤에 버그폭인데 거의 쓸 일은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 이렇게 서주신 상태로 여기 보면은 좀 큰 거 있고 왼쪽에 작은 거 있습니다. 작은 거에 에임 두시고 가만히 서서 까주시면 됩니다.
저 흑룡만 믿으시라고요.
자, 이렇게 드래곤로드 이제 뭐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폭탄 이렇게 가르쳐 드렸고요. 이거 다 보시고 좋아요랑 구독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좋은 자료로 찾아뵙겠습니다.